날개매듭, 조세핀 매듭이라고 하는 매듭을 만들 거고요. 한 겹으로 하면, 한 겹으로 하면 이런 바구니 느낌이 잘 안 나기 때문에 두 겹으로 해서 매듭을 만들 겁니다. 그런데 두 겹은 어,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래서 한 겹으로 만든 날개 매듭을 제가 영상 링크를 설명에 걸어 두겠습니다. 삼 밀리미터 꼰사를 반 접고 다시 반 접어서 두 겹으로 바구니를 만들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네 겹이 되면 중심을 고정시키고 쪽 끈, 오른쪽 끈을 먼저 하겠습니다. 오른쪽 끈을 왼쪽 끈 위에 올라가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나오고요. 그래서 이렇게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고 여기 잘 잡은 다음에 왼쪽에 있던 끈은 이 끈 위로 올라가서 여기 요 중심 뒤에서 앞으로 나옵니다. 이렇게 나와서 아까 여기 동그랗게 해놨던 여기 이게 앞에서 뒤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요. 끝까지 다 줄여줄 거라서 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중심을 만들어주고 이 실이 꼬인 부분은 이렇게 틀어서 틀면서 모양을 줄여주면 됩니다. 이쪽도 바짝 이렇게 줄여주고 지금부터는 이 위에 건 아니고 양쪽 옆에 날개만 만들 건데요. 똑같습니다. 만든 건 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. 오른쪽 끈을 왼쪽 끈 위에서 동그랗게 말면서 뒤에서 앞으로 오고 이렇게 여기를 남겨두고 이쪽 끈은 이 위에 위로 올라가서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여기 아까 만들어 두었던 고리 안으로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마찬가지로 실이 꼬이는 부분이 있으면 틀어서 잡아줍니다.
다시 세 번째 뒤에서 앞으로 가지고 이쪽 끈으로 중심에서 나오고 다시 여기 오른쪽에 만들어 두었던 고리 안으로 고요. 하면서 약간 여기는 작게 여기는 크게 이렇게, 여기는 약간 더 많이 당기고 이쪽은 좀 덜 당기고 이쪽을 조금 더 당겨줍니다. 마지막 날개 매듭을 할 거고요. 그래서 좀 더 크게 하고 싶으면 날개 매듭을 실을 더 길게 잡고 날개 매듭을 더 만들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게 있어야죠. 이렇게 해서 이걸로 뒤에서 앞으로, 네, 여기다가 앞에서 뒤로 이렇게 들어가죠. 당기고 줄여주고 당기고 줄여주고 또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. 음, 자, 이렇게 다 됐고요. 이제 이 끈으로 손잡이를 만들고 이 끈은 정리해 줄 건데, 인견사는 지금 이게 인견사 꼰사인데 인견사들은 목공풀하고 잘 맞아서 목공풀에 아주 잘 붙습니다. 잘라주고 이 끈은 바구니 손잡이를 만들 건데요. 잘라주고 목공풀을 붙입니다. 바구니는 만들어졌고요. 연봉 매듭은 그동안 만들었던 영상이 있으니 링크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연봉 매듭을 붙일 건데요. 이 부직포에다가 글루건을 살짝 하겠습니다.
얘들은 다시 정리해주면 됩니다. 끈으로 고정해주고 여기도 더 고정을 해주고 예쁜 꽃바구니 브로치핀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렇게 조금 더 크게 해도 되고 꽃을 이렇게 좀 더 가는 실로 많이 만들어도 되고 다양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. 안녕.